견스튜디오.
하긴. 엄청나겠지? 개쩔겠지? 완전 쩔겠지? 엄청나겠지? 기대가 되는군. 기대가 되는군. 오! 오! 뭐야? <laughs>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뭐야 이게? <laughs> 아니, 생각보다 디테일하잖아. 뭐야? 어? <laughs> 망고가 어딨어? 깜짝이야. 깜짝이야. 뭐야? <laughs> 아, 미쳤나봐. 아. <laughs> 망구의 구가 입구였냐고. 우리는 양반이었네.
그냥 손이 느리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야, 콩콩아, 너 진짜 너 능력자구나. 너 내가 고3자 내가 만들랬는데 네가 이렇게 잘 만들어버리면 난 만들 수가 없잖아.
이게 어제 레전드였다니까. 이게 클로이 견자희 만들고 나서 망구랑 <laughs> 만든 거거든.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았다니까 사람들이.
너 진짜 다른 의미로 좋은 의미로 진짜 또라이구나 진짜. 아, 큰일 났네 이거.
그러니까 진짜 큰일 났다니까.
<laughs> 진짜 큰일 났네.
진짜 큰일.
<laughs> 진짜 큰일 났네.
그러니까 진짜 큰일이 났다니까.
나 그거 보고 진짜 찐텐으로 터져가지고.
아니 나 처음 만들고 나 진짜 30분 동안 웃었다니까. 시청자들이랑 울면서 웃었어 진짜로.
망구 지금 시누이들한테 붙잡혀 있대.
시누이들? 가자.
하나.
자희야.
아니, 누나.
망구야.
어때 자희야?
맞네. 친구네.
너 스킨?
예?
킹냥이.
너무 잘 어울려.
원래
이제 너 대녀 해녀 같아. 아니구나, 나루토구나.
밥 먹듯이 하던 건데 뭐.
와, 머리 위에 잎사귀 있네.
우리 막내.
응, 나 그래서 이거 꼈어.
우와.
링링아 선.
야, 너 거기 제작 서버 봤냐?
아니?
내가 역작을 만들었어, 망구야.
뭐 만들었는데?
너 생각이 어제 따라 진짜 너가 너무 보고 싶은 거야.
왜 날 만들어놔? 아, 알았어. 보기만 할게 그러면. 어? 내 이판이 일로 옮겨왔네?
대녀들을 한번 만들어봤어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로이 어깨 깡패 뭐야 이거?
내일하는 클로이 어때?
이게 지금 억강이잖아.
나보고 웃을 때가 아니야, 망구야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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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자희 누나, 우리 자희 누나도 하고 있어. 여기 여기 뒤에 이쪽 봐봐, 이쪽.
아니 네일 아트 이거 해놓은 거 개웃기네 진짜.
귀엽지, 귀엽지, 귀엽지.
많이 웃어도.
어때? 내 센스 어땠어?
그니까.
그리고 마지막으로 너가 보고 싶어서 너도 만들어놨어. 일로 와봐.
어디?
뭐야 이거? 퉁퉁이 같잖아. 야. <laughs>
안 치고 이거 어제 이거 만들고 30분 동안 쳐웃었다니까 진짜로. 아, 또 눈물 나네.
아니 존나 기괴하잖아.
아. 존나 잘하지 않았냐, 인정?
아 개열받네.
망고야, 이거는 다른 사람은 절대 안 돼, 알지? 너라서 이게 가능한 거야.
아니 나도 평범한 거일 수 있잖아. 왜 나는 인면어 퉁퉁이 김밥을 만들어놨냐고.
<laughs> 아! 아하. 잘 지어놨다. 이쁜데? 야, 이거 나무 보소. 잘 해놓으셨네. 어, 계신다. 우리 발견하실 법도 한데. 안녕하세요, 지피티님.
네, 안녕하세요. 뭐 하고 계셨어요, 두 분?
염탐이요.
염탐.
염탐하고 있었다고요?
네.
헬스장 보여드릴까요?
네.
들어오시죠.
오. 아, 근데 진짜 열심히 하시네.
이렇게 생겼습니다, 헬스장. 네. 여기서 퀴즈. 자, 이 머신은 어디 운동 머신일까요?
팔.
어깨?
모르시는구나. 이거는 가슴이고,
잉?
아.
혹시 이거는 뭔지 아시나요?
이거 이렇게 이렇게 내리는 거.
이게 팔인가?
이건 등 운동이고요. 이거는 뭘까요?
아,
다 옷걸이처럼 생겼는데.
이거 그거다. 누워서 이 윗몸 일으키기 하는 거.
그렇기에는 반대로 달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발이 이쪽에?
이것도 등 운동이고요.
아.
그 다음에 이거는 뭘까요?
이게 어깨인가?
오, 어깨 정답.
자인이.
오, 이거 어깨입니다, 어깨.
이거 치과 의자 아니야?
<laughs> 자, 누우시고요. 아프시면 손 드시면 돼요.
치과 의자 누구야?
아프시면 왼손 드세요, 왼손.
이렇게 생겼고, 여기가 이제 주로 근력 운동하는 곳이고요.
네. 네.
이쪽으로 넘어오시면 이제 실외, 여기서 턱걸이 하고 샌드백 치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공간.
오.
여기 또 계단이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타고 올라오시면 수영장이 싹 있습니다. 여기 수영하실 수 있고,
이야.
운동하고 수영하는 거예요?
저희가 샤워장이 구비가 안 돼가지고 그냥 이 수영장에서 대충 씻으셔야 돼요. 네.
아니, 땀,
<laughs> 아니, 그럼, 이게 물로만 씻는 거잖아요.
이거 땀 아니야, 이거?
아, 그러네.
여기 제 땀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물이 좀 약간 왔다 갔다 순환이 되기 때문에 쓰시기
아. <laughs>
아,
괜찮을 거예요.
아.
네. 그냥 운동만 해서 몸만 좋아지면 되죠 뭐. 네, 이쪽으로 오시고,
<laughs> 네.
그럼,
여기는 이제 사이클하고 이제 유산소존. 클로이님하고 또 견자희님도 일로 오셔가지고 또 1분 실시.
아.
앞뒤로 앞뒤로 앞뒤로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게. 네. 견자희님하고 클로이님 둘 다 이렇게 유산소 위주로 좀 해주시면 피부도 좋아지고 좋을 겁니다.
근데 견자희님, 제가 얼핏 듣기로 그날 같이 메이드 했는데 제 쪽에 손님이 제일 많긴 했는데 견자희님이 제가 번 돈의 3배를 벌었다고 들었어요, 제가.
네. 네. 얼마 버셨죠?
저는 <laughs> twerking에다가 근카인에다가 제로투까지 다 치고 진짜 별의별 짓을 다 했는데 400만 원 벌었는데, 견자희님은 1200을 버셨다고.
<laughs>
제가 저한테 왔는데 왜 저는 400만 원밖에 못 벌었는지 모르겠어요, 진짜.
아, 이게 말로는 다들 추라서 그렇다.
네.
근육 추는 중.
저희 방은 진짜 아무 말도 없으셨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너무 어색해서 한 분 한 분 부르면서 삥 뜯었거든요.
욕을 하면서?
네. 막 "야 누구누구 너 왔으면서 왜 그냥 공짜로 봐.
와.
그러니깐 좋아." 이러면서.
그랬는데 1200을 벌었어요? 진짜 정말 러닝머신 한번 더 타세요. 클로이님 같이 타요.
아니, 나
<laughs>
30초 실시.
실시. 네.
아, 진짜 속상하네. 나는 진짜 엉덩이 흔들고 진짜 별의별 짓 다 해가지고 400만 원 벌었는데.
저 그날 스타킹이랑 양말 팔았는데 그것만 해도 400일 텐데. 근데 그것도 제가 끝물에 팔아 가지고 싸게 팔렸거든요.
네, 고생하셨습니다. 내려오시고요. 다시는 메이드 카페를 안 가기로 마음을 먹었었는데 저도 욕 좀 배우려고요, 이제 앞으로.
다음에 매도 전용으로 한번.
네, 저도 매도에서 욕을 좀 배우려고요.
네. 매도 전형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
약간 "야 이 버러지야." 하면서 막.
야, 이 체지방 28% 새끼야. 이렇게 그딴 식으로 하니까 체지방 28%에 둥글둥글 굴러다니지 새끼야. 이렇게 하면서. 네. 그딴 식으로 하니까 맨날 방구석에 앉아가지고 맨날 치킨이나 배달시켜서 먹고 있지.
아, 너무 아픈데.
운동 하나도 안 하고 벌레 같은 자식아.
어머, 어머, 잘한다.
맞아요?
어, 잘한다, 잘한다.
네네네.
제가 헬스에 접목하면 욕을 좀 오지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순수 비난이긴 한데 맞돌이네요. 잘하시는데 매도 전형으로 가시지.
그냥 네, 오셔가지고 야, 이 스팸 같은 자식아 이렇게 하면서 짜면은 기름만 겁나 나오겠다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은 되나요?
네.
네.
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그건 그냥 생비난이라고? <laughs> 그 약간 상대방을 끌리게 하는 그 욕 스킬이 있나 보다. 저 한번 약간 한 번만 들어볼 수 있을까요? 이것도 돈 드려야 돼. 한번 여기 왔는데 제가 소개식도 시켜드렸는데 한번 들어도 되나요?
아, 아니요. 예. 제가 그냥 해 드릴게요.
네.
약간 그냥 좀 깔아요.
네.
목소리를 깔아서 "야 이 개돼지야.
네.
추적판이 굴러 들어오니깐 좋아?"
오! <laughs> 아, 이런 기분이구나.
네.
갑자기 살짝 좋아졌어. 왜 욕 먹었는데 좋지? 아, 욕 먹었는데 살짝 기분이 나쁘지가 않네? 아, 저 욕 싫어하거든요? 이게 나는 욕을 듣고 나니까 기분이 약간 좋아지네?
어머,
아니 지피티님 캐릭터가 안경 써서 이게 약간 눈이 맑아지는 게 더 보인다니까 이게.
어머.
아, 이게 잘 되는 이유가 있네. 저는 빵댕이나 흔들어 하겠습니다. 그냥 돈 벌려면, 네, 빵댕이나 흔들게요.
<laughs> 아, 나 못 봤어. 다시 보기 보러 가야겠다 이거.
네. 아니, 아니, 다시 보기 오늘 삭제할 거예요.
<laughs> 다른 분들 거.
네.
망구가 야무지게 리액션했던데 다시 보기 보고 막 좋아 죽던데 막. 와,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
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?